어우, 모닝마켓 나름대로는, 아하, 이건 택배 보내는 데인 것 같고요. 오케이. 캐야. 또, 아, 이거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 아이 쇼핑.
오케이.
응, 아이 쇼핑. 오. 오, 폰 스타일. 야, 배트맨. 으이. 우후. 유튜브 스타일. 스타일. 야, 뭐, 있긴 하는데, 중국 폰들이, 이거 뭐야? 삼성 갤럭시 A042는 또 뭘까요? 아포, 삼성. 아이폰이 언제적 아이폰인데 아이폰을 팔고 있는 걸까? 이게 애플이 맞아? 아이폰?
아이폰.
17. 돈 없어.
갤럭시 17.
아하. 쌤.
네?
극간.
ບໍ່ຈື່ເນາະ ບໍ່ເຫັນດົນລະ. ນີ້ ຢູ່ແຕ່ມາຍິ້ມໃສ່ ເຮັດໃສ່ກັນ ມັນຍິ້ມໃສ່ເອື້ອຍ.
아하. 오요요요요. 네, 지금은 탈라사오 모닝마켓입니다. 탈라사오 모닝마켓. 지금 현재 1층을 돌고 있습니다. 1층에서 도너츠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잡화점에 들어가서 머리핀 하나 샀습니다. 머리핀. 머리핀 하나 샀습니다. 돈 없다. 뭐 세탁기, 삼성 드름 언제 건지 모르지만 있는 것 같고요. 드름 쓰는 게 낫죠. 아, TV 스마트 모니터네요. 43인치. 세트.
응.
How much?
ອັນນີ້ເປັນເຊັດຫວາ? ເຊັດໜຶ່ງເທົ່າໃດ?
꺼지래? 냉장고.
라면, 오, 이겁니다. 이런 거 하나 사서 1층에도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레이스, 유튜브 스타. 오, 서울 근무하는데? 건, 건.
นี่ same นะ
Same.
ให้นางอินนะ เอาหลุดไป เออไปเลย มาเลยดุนลายนำจนมันมาไหล
아, 죄송합니다. 좀 뭔가 좀 이제 말도 좀 speaking도 하고 해야 되는데 좀 이제 오피스로 come 하겠습니다. 오피스로 come.
มา
Go? Go. Office. Office.
ออฟฟิศ โอเคปะ
응. 예, 지금 이제 다시 사무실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탈라사오 몰이었습니다. 탈라사오 몰. 사실은 구경할 거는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는데요. 이게 둘이서 나왔을 때에는 아하, 좀 이렇게 구경하거나 보는 것이 좀 제한적인 게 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타일이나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스타일이나 생각을. 유튜버 스타일이어야 되지, 라오스 스타일 no입니다. 라오스 스타일 no. 유튜버 스타일 yes. Two. 이거 왔으니까 two, two.
이곳은 첫 라인의 길이고요. 이렇게 음식들을 팔고 있고 드시고 계시고 남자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동남아시아 이쪽에는 젠더라는 문화가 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떠냐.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뽀삐양이라고 표현하는, 괜찮다라고 표현하는 문화는 전 또 괜찮고 안 좋을 때는 또 안 좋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달라사오입니다. 모닝도 가야 되고 저기 뒤에도 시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구독, 시청해 주셔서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